그나저나 최고의 작곡가 강동철 씨, 무슨 고민이 있어서 이 무릎팍 도사를 찾아오셨습니까?
네.
오늘의 고민은 뭡니까?
제가 만든 노래가 제가 안 만들었다고 생각해요, 대중들은. 제 얼굴과 너무 매치가 안 된다. 그게 고민이에요.
용감한 형제 강동철 씨가 만든 노래가 대중들은 진짜 네가 만들었냐?
네. 네. 네.
이것이 너무 큰 고민이다.
네, 고민이죠. 그러니까 이 얼굴에 어디 가십거리라는 여자 그 상큼상큼한 가사가 나오고 니까짓게 이런 게 나오고 이러는지 이제 대중들은 의문을 좀 가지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고민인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아니 우리도 사실은 의심이 좀 가긴 가요.
네.
그 매치가 안 되지 않습니까? 본인의 노래 불러보세요. 본인이 직접 만들었던 노래를.
예? 아니, 이거 너무
제일 좋아하는 노래. 여성 그룹들의 노래 중에.
애프터스쿨의 너 때문에라는. 너 때문에 많이 울었어. 이거. 제가 지금 목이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저 몸에, 저 몸속에 소녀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네.
어머 징그러워.
네.
그 속에 <laughs>
내가 혼자 우는 거 좀 좋아해요. 혼자 우는 거.
울어요?
예. 가끔 힘들 때는 혼자 많이 울어요.
손수건으로 눈물 닦아가면서.
네. 혼자 있을 때는 펑펑 한번 울어요. 그러면 속이 좀 약간 시원해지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어머, 예, 천상 소녀네요. 그런 모습은.
약간 끝까지 가요. 예.
참 눈매는 눈물이 없는 눈매인데.
<laughs> 네.
<laughs> 예, 상대방을 울게 하는 눈매잖아요. 예.
네. 그렇죠.
사실 우리 같은 외모가 깊이가 있고 소녀 같은 감성이 충분히 있는데 저는 진짜 용감한 형제 보면서 저도 용기가 나요.
네. 네, 있죠. <laughs>
이 무릎팍 도사의 내면에서도 그 소녀 같은 내면이 담겨져 있거든요.
네. 네.
저는 딱딱한 빵도 부드러운 빵만 먹어요, 그냥.
바게트만 이만한 거 드시지 않나요?
최고의 작곡가가 되기 위한 외모를 가지고 계세요.
아, 그래요?
왜냐면 우리 같은 외모는 여자에게 사랑받기 위해서는 연구를 해야 되고 <laughs> 공부를 해야 되고 뭐, 그죠?
네. 네. 얘기도 다 들어줘야 되고. 네.
근데 잘생긴 사람은 얘기를 안 들어준다고 바쁘니까.
네. 네. 저도 바쁜데 근데 들어줘요, 전요. 네. 근데 결국에는 그냥 가요. 그게 문제지, 그게.
다 들어주고 가.
다 들어줬는데 딴 남자한테 호감 가가지고.
다 들어주고 가.
그러니까 그때 가사가 기가 막히게 나오지 않습니까?
나오죠.
아.
내가 만만하냐? 이런 거야.
오!
만만하냐. 내가 만만하니 왜?
만만하니. 어.
내가 만만하니?
오늘의 의뢰인 대한민국 히트 작곡가 용감한 형제, 그의 고민은? 사람들이 제가 만든 노래 맞느냐고 의심을 해요.